안녕하세요. 저는 엘사 김입니다. 어, 전국에서 최초로 안산시에서 e비즈니스 팀을 만들었고, 저는 그 팀을 책임지고 있는 어, e비즈니스 팀장입니다. e비즈니스 팀은 지금 시대의 트렌드인 온라인 문화를 정책에 정말 어, 진, 진실되게 반영하기 위해서 어, 만든 팀이고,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여러 가지 온라인 문화를 어, 담고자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원하고 어, 좋아하는 것을 하고 싶습니다. 진지한 정책보다는 정말 즐겁게 어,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고자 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e비즈니스 영역은 온라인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모든 사업을 망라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영역을 구분하기보다 온라인 영역에서 할, 담을 수 있는 모든 것을 고민하고, 그리고 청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e스포츠 페스티벌을 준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안산에는 관내 다섯 개 대학이 있는데 그 다섯 개 대학 연합 행사를 현재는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올해 아시안게임에 e스포츠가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거 알고 계실까요? 어, 안산은 한 발 앞장서서 e비즈니스 팀을 만들었고, 이 아시안게임의 열풍에 그, 어, 힘을 주고자 어, 안산에서 e스포츠 페스티벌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담당자로 전 유명 프로게이머가 이 업무를 맡아서 담당하면서 더욱 즐거운 대회를 준비하고 있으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산에는 다섯 개의 대학교가 있습니다. 한양대학교 에리카, 서울예술대학교, 어, 안산대학교, 신안산대학교, 한국호텔전문학교, 이 다섯 개의 특징 있는 대학을 어, 어울림 한마당을 통해서 이 청년들이 어울리는 문화이자 소통의 장을 열고자 이번에 대학 연합 행사를 준비하게 되었고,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지금 받고 어, 준비 중에 있습니다. 가을에 멋진 가을날에 대학생들이 어울려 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한마디로 열기가 굉장했습니다. 교육에 참여하셨던 교육생 중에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교육에 대한 정보를 친구와도 공유할 수 없었다. 그 이유가 친구가 알게 되면은 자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본인이 못 오게 될까봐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그 반응에 대해서 반갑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지만 좀 이렇게 자리를 적게 마련할 수밖에 없는 부분에 대해서 죄송한 생각이 들어서 더욱 이 교육에 대해서 확대해 가고자 지금 노력을 하는 중입니다. 이 교육에 참여하셨던 분들도 그렇고 많이 응원해 주시면 꼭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마케팅 교육은 최초의 온라인 창업자분들을 위해서 기획하고 준비하게 되었지만 시대의 흐름이나 이슈를 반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챗지피티라는 인공지능 서비스가 개시되면서 굉장히 우리 앞으로의 삶에 많은 변화를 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마케팅 교육에서는 이 챗지피티에 대한 내용을 담아서 다음 교육 때 여러분에게 선보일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고, 유월과 팔월에 이 회에 있어서 교육을 할 예정이니 관심 있게 보셨다가 꼭 신청하셔서 교육의 기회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엘사 김은 얼굴이 예뻐서 엘사가 아니고 제 머리 보이시죠? 저는 이 헤어스타일이 <laughs> 엘사와 닮아서 엘사 김이고 저는 오십 대의 아줌마입니다. 그렇지만 안산시 이 비즈니스팀의 수장이 되면서 얼-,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좀 더 가깝게, 어, 편하게 다가갈 수 있는지 고민을 많이 하면서 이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고, 보시다시피 아직 너무 서툴고 어색하고 그렇지만 저희가, 제가 그 이 비즈니스 팀에서 하는 e스포츠, 어울림 행사, 온라인 마케팅 교육, 챗지피티 관련 사업 등 이런 것들을 어떻게 준비하고 진행하고 만들어 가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공감을 얻으면서 정말 시민들과 소통하는 그런 일을 하고 싶습니다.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엘사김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안산시 이 비즈니스 팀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